생명체라면 모두가 가지고 있는 DNA. 디엔에이가 가지고 있는 유전적 정보는 매우 복잡하고 정교한데 상황에 따라 유전 정보가 쉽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방사선을 통한 암치료. 암치료는 보통 육천 밀리시버트의 방사선량을 뿜는데 이는 인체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는 백 밀리시버트의 육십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를 할 때 방사선이 사람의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예측하는 것은 중요한 과제 중 하나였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방사선 DNA 손상 정밀 예측 모델입니다. 방사선이 생명체에 미치는 영향을 관측하기 위해서는 보통 사십에서 오십 년의 연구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이 방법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모델링과 시뮬레이션을 통한 방사선 손상 예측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최초로 개발된 방사선 DNA 손상 정밀 예측 모델. 원자력연구원은 복잡한 구조의 디엔에이를 정밀하게 예측하고 분석하기 위해서 기존 DNA 구조를 굵은 알갱이 모형으로 변환했습니다. DNA 내 각 원자 사이의 빈 공간에 들어오는 방사선량까지 측정하여 디엔에이가 방사선에 얼마나 영향을 받았는지 알게 된 것입니다. 연구진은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다양한 원자들이 각각 언제 손상되는지를 파악했습니다. 같은 DNA 내에서도 원자별로 손상되기 시작하는 방사선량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손상 시점을 파악하기 위해 디엔에이의 원자 간 결합이 끊어지는 최소 에너지양을 먼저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계산한 에너지 데이터를 바탕으로 방사선 손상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이 모델은 사전 데이터가 없는 생물의 DNA 손상을 예측할 수 있으며 방사선에 의한 손상 위치와 종류를 정밀하게 판별할 수 있습니다. 기존 기술의 한계를 극복해 항상 발전하는 한국원자력연구원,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으로 지금도 새로운 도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